샬롬, 사랑하는 가포가족 여러분. 우리는 교회 공동체에 속하여 함께 교제하고 신앙생활을 훈련해 갑니다. 많은 이들이 교회를 바라볼 때 세상과는 아주 다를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바라보지만 교회 또한 불완전한 사람들의 모임이기에 그 안에서도 여러 문제가 생길 수 있음을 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세상과 다른 것은 그 문제를 예수님 앞으로 가지고 나아가 엎드리고 몸부림치며 기도하고 그렇게 조금씩 성장해 간다는 사실일 것입니다. 교회는 주님 안에서 하나 되는 공동체가 되기를 꿈꿉니다. 때로는 그것이 정말 먼 이야기같이 느껴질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을 향한 기대를 내려놓고 서로의 약함을 긍휼함으로 바라보고 예수님께 시선을 두고 나아갈 때 그 꿈은 한 걸음씩 더 가까워지리라 생각합니다. 이제 말씀을 보도록 합니다. 오늘 본문은 고린도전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제목은 하나됨을 위하여입니다. 본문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바울은 성도 간에 벌어진 문제를 세상의 법정으로 가져간 일을 책망합니다. 세상을 심판해야 할 성도가 믿지 않는 자들 앞에서 서로 고발하는 것은 잘못이며 불이익을 당한다 할지라도 양보하고 속아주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말합니다. 이제 말씀을 듣도록 합니다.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랴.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죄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한 자들 앞에서 하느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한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희 형제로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말씀 묵상하기. 교회 공동체도 불완전한 인간이 모인 곳이기에 다툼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공동체의 문제를 세상의 법정까지 가져가 다투는 것은 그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로 만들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세상 법정에서 서로의 죄를 들춰내고 다투며 소송하는 고린도 교회의 모습이 부끄럽다고 책망합니다. 성도는 세상에 의해 판결을 받는 자들이 아니라 오히려 말씀으로 세상을 심판하고 바로 세워야 할 자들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사람, 비록 억울하고 손해를 보더라도 하나됨을 지키려 하는 사람, 타락한 세상에서도 의연하게 거룩함을 지키는 사람들의 것입니다. 말씀 적용하기. 혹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지 못해 대립한 적이 있나요? 사람마다 각자의 입장이 다르겠지만 억울한 일은 끝까지 따지고 죽어도 손해보지 않으려 하기보다는 때로는 참아주고 때로는 양보하고 용납하는 것이 십자가의 용서와 사랑을 입은 사람의 삶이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다운 모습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누군가와의 갈등으로 인해 관계가 어색해지고 어려웠던 경험이 있나요? 이제 그런 일에 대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세상이 아닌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으로서 구별된 삶을 살기 위해 내가 특별히 주의해야 할 것이나 바로 세워야 할 가치관은 무엇일까요?
이제 묵상 질문에 대해 생각하며 더 깊이 말씀을 새기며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긍휼의 하나님, 말씀 앞으로 나아가며 십자가의 사랑을 받은 은혜를 생각합니다. 큰 사랑을 받았지만 여전히 사람의 인정과 사랑을 원하며 먼저 손 내밀고 용서하기보다 용납받기만을 원하지는 않았는지 돌아보며 회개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스스로 돌아보며 말씀 앞에 날마다 나의 마음과 생각을 점검하며 살게 하옵소서. 진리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둠이 지나고 참빛이 밝아오네. 이제 어둠을 떠나 빛으로 나오라. 미움 속에 있는 자 어둠 속을 걸으니 어둠이 그 눈을 가리우네.
이전 모든 계명을 십자가로 폐하사 단 하나의 새 계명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자, 서로 사랑하자. 우리 받은 사랑이 얼마나 큰지 생각해보라. 사랑하자, 서로 사랑하자. 우리 서로 사랑하자.
어둠이 지나고 참빛이 밝아오네. 이제 어둠을 떠나 빛으로 나오라.
미움 속에 있는 자 어둠 속을 걸으니 어둠이 그 눈을 가리우네. 이전 모든 계명을 십자가로 폐하사 단 하나의 새 계명 서로 사랑하라.
생각해보라. 사랑하자, 서로 사랑하자, 우리 서로 사랑하자. 서로 사랑하자, 서로 사랑하자. 우리 받은 용서가 얼마나 큰지 생각해보라. 사랑하자, 서로 사랑하자, 우리 서로 사랑하자. 서로 사랑하자, 서로 사랑하자, 우리 서로 사랑하자.